안녕하세요. 행복창조입니다. 예, 오늘 같은 장은 예, 참 진짜 아, 주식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삼성전자하고 그 관련 부품주들 아니면 참 짜증나는 장입니다. 그죠? 예, 어, 이렇게 지금 바닥에서 갭으로 뛰어 올립니다. 이렇게 이천삼백 뭐 한 삼십 정도 선에서 이천사백까지 거의 한 백 한 칠십 포인트, 그죠? 이렇게 뛰어 올립니다. 지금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월 구일 날 이제 상승으로 제가 결단이 났고 상승이 확정됐다 하고 그 다음날 갭으로 뛰어서 고가가 이천사백일 점 칠팔입니다. 고가가. 그리고는 갭으로, 갭으로 하락을 시켜가지고 저가가 이천삼백삼십이. 그리고는 다시 오늘 고가가 이천사백칠 점 오육. 그런데 지금 미선물은 예, 꼴을 받고 있죠. 어, 어, 여러분들, 우리 행복님, 제 방송을 듣는 행복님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저는 내가, 내가, 내가 계산을 해놓고, 해놓고 이렇게 지나고 보면 맞을 때는 소름이 돋습니다. 제 자신도. 지금 이, 지금 제가, 어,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한 팔 일간 이렇게 위아래 변동성이 아주 심하게 나올 그런 장이라고 이야기해놓고, 그죠? 일단은 나오니까 그렇게 저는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, 어, 제 계산이 거의 한 칠, 팔십 퍼센트는 맞아 들어가니까 대체적으로 그렇게 추세적으로 추세에 대해서 어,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애법 잘 맞습니다. 어, 그런데 지금 딱 지금 이 꼴 나고 있어요. 지금 요, 요, 요 꼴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에서 안착할 때 여기 이 꼴. 지금 딱 지금 보십시오. 얼마나 위로 막 흔듭니까 이렇게. 그리고는 알게 모르게 살살살살 기어오릅니다. 이렇게. 그러면서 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은 이제 멘붕에 빠지는 거예요.
지금 오늘, 오늘 미장이 또 하방으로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또 갭으로 띄울, 뜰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또 난리 납니다. 아, 뭐 저쩌고 뭐. 일단은 뭐 그분들이 맞고, 어, 내가 틀리고, 내가 맞고 그분들이 맞고 그게 아니고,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게 나올 때 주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이 장에 의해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한번 전체적으로 간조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해요. 정말로. 그런 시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어, 제가 이 앞전에 이야기할 때 항상 이제 이걸 가지고 설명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이천사백오십 이거, 어, 능가 가지고 빨리 이천오백 가야 된다면서 막 써, 겁나게 설친 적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그게 안 되면 이천삼백까지도 열어놓고 있어야 된다면서 막, 어, 그러면서 이때 육십일선 막 이야기하면서 막, 그리고 또 혼자 열받았어요. 그죠? 어, 그리고 요 이제 여기에서 shoulder and head 딱 나오고 대세 하락이 시작될 때 이천삼백오십을 못 놓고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 이걸 다른 전, 다른 전문가들 다 이걸 볼 거예요. 지금. 그러면 여기서 지지가 올라왔을 때 이천삼백오십 위에 딱 지지됐다고요. 그러면 이걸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폭락이, 폭락, 구월 폭락장 하는 이야기가 나오지 당연히. 안 오겠습니까? 이 요건데. 안 그렇겠어요? 요 자리잖아요. 요 자리. 그 육십일선 딱 하면 요, 요 자리, 요거, 요 있죠, 그죠? 요거. 요 자리에 끄면요. 보십시오. 요 자리가 이천이백십팔이에요. 그럼 이천이백오십 끄면 요쯤 딱 걸치진다고요. 한번 꺼볼게요. 이천이백오십. 이렇게 된다고요. 그래서 요거를 짧게 또 쫙 해보면, 아니지, 요거를 하는 게 아니고 더 짧게 네, 보시면 이거 보이십니까? 요 자리. 그러니까 딱 육십일선에 걸친다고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이, 이, 여기 이천삼백오십이 엄청 무서운 자리인 거예요, 여기가. 이천삼백오십이.
그러니까 요 오 분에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사백오십 대 이천삼백오십은 이천삼백오십, 이천삼백 이게 엄청 무서운 자리였기 때문에 다들 이, 어, 올라갈 것 같은데 겁이 나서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. 어, 지금도 똑같습니다. 보십시오. 이천삼백오십 개 가지고 이천삼백까지 거의 내려왔잖아요. 그러면 누가 그 구월 폭락장 뭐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 안 하겠어요? 예. 아무도 확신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오일선 깨지면 손 뭐, 뭐 익절, 그죠? 이십일선 깨지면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, 지금. 어, 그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틀렸다고 말을 못합니다. 틀렸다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. 그거를 틀렸다고 어떻게 얘기합니까? 단지 이제 제가 계산상 났을 때는 이런 꼬라지가 나고 향후 오십 일 동안은 이런 식으로 상방으로 가는데, 이때 결정이 나간 게 거의 사백칠십, 사백팔십 포인트, 선물로는 거의 한 오십팔, 육십 포인트 가까이 올라간다. 그래서 이날 구월 이일 날 종가가 이천삼백육십사, 그냥 이천삼백오십 했을 때 이천삼백오십 대 사백오십이라고 잡아도 이천팔백이다. 그러니까 넉넉 잡아 이천팔백오십까지도 간다. 이천칠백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제가, 어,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는 되게 괴로운 장이다. 위아래 막 흔든다. 이런 식으로. 위아래 요 백 포인트인데 지금 우리 한 백삼십 포인트 났잖아요. 지금. 그 주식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올라가서 팡 치고 올라가면 괜찮지 않습니까? 하방만 아니면 되잖아요. 그죠? 예, 그런 겁니다. 이게. 어디든 간에 이번, 어, 딱 이어서 오십 일 계산하면요, 십일월 중순까지예요. 그때까지는 저는 상방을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장이 이천칠백 최소 오십까지는 간다. 만약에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 만약에 내 말이 맞다면 제가 카카오에 그 후원 계정 하나 올릴 테니까 한번 시원하게 사주십시오. 맞으면. 그 이제 마지막 랠리인데 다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만약에 맞으면 저도 그 정도 이렇게 예, 고생해가지고 저 있는 거 없는 거 다 가지고 주는데 그 정도 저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. 내 자신의 가치가. 자, 일단은 상방 맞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예.
절대로, 예, 대충 아닙니까? 미 대선 끝나기 전까지는, 예, 하방 없습니다. 예, 이 정도야 뭐 올라간 거에 대한 껌값이지. 우리는 미리 두들겨 맞았잖아요, 지금. 그 다음에 이어서 한번 하고 올라갔으면 또 한번 더 내려와야지. 육십 일선까지 터치해야 되는데 개뿔 뭐 물론 육십 일선까지 올 수가 있어요. 그래도 걱정 안 한다는 거죠, 저는. 예, 전혀 걱정 안 합니다. 자, 오늘 관심 종목을 이게 보시면 다 파란 거예요. 다. 다, 다 파란 거야. 뭐 볼 거 없어. 다 파란 거야. 그런데 어, 이 수소차, 수소, 이건 빤빤하게 버팁니다. 세종공업. 이게 딱 만원 버티는 거 보면. 여기에. 이거 혹시 이걸 파이브지 뭐 이렇게 관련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이거는 성장주입니다. 성장주. 이게 수소 쪽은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, 수소차에 관심을 두고 이제 갖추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, 이런 거는 떨어지면 지금은 이제 주워 담아야 됩니다. 이제. 예. 이게 주워 담아야 되고, 저는 굳이 이렇게까지는 이렇게 요 이쪽은 단타 한 번 더 이렇게 오늘 했지만 잡아가 올릴 겁니다. 이렇게 그때는 적당히 이제 튕겨 묶고 나오는 거고, 차라리 저는 이쪽으로 좀 매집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영풍정밀 이거는 어, 계속 오를 겁니다. 이게 요거. 그리고 웅진싱크빅은 이제 그 배당이, 얘들은 배당을 십 퍼센트 이상 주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연말까지 이제 매집하는 거. 제 방송 들으면 제가 하는 거 뭔가 좀 있어요. 제가 찝은 종목은 언젠가 다 날라갔었어. 예, 다 날라갔어요. 예, 걱정하지 마시고. 제가 주식을, 이 사람이 영 주식은 아닌 것 같은데, 선물 옵션을 하, 오래 하고 추세를 정확하게 웬만한 사람들 읽어내면 그 어떤 주식에 딱 봤을 때 필이 옵니다. 이 추세 이거 상방인지 하방인지. 그거는 진짜 귀신입니다. 내가 생각해도 귀신입니다. 이런 거는. 예. 그러니까 아, 매집하십시오. 에스케이텔레콤도 이거 앱업 잘 갈 겁니다. 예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 오늘 이거 삼성전자 우 이거 오늘 다 팔았습니다. 막 그냥 다 팔고 어, 조정이 올 거거든요. 조만간에 또. 그 왜냐하면 이렇게 올랐으니까 또 한번 내려와야죠. 이렇게. 그럼 그때 또 살 겁니다. 이제. 예. 그러니까 이게 딱 꼬라지가 어떤 꼬라지냐면 삼성전자 올라가면 예, 이런 쭉 다 코스닥 쭉 내려오고 삼성전자 이쪽이 쭉 파란불이면 이쪽이 쭉 올라가고 딱 요 꼴입니다. 근데 이 수소차, 전기차 이쪽 계통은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제도 말했지만 이건 하반기 오 번 달 하반 그러니까 하순 쪽으로 넘어가야 이제 이, 이 현대차, 기아차는 자기 자리 잡고 올라갈 겁니다. 이거. 예, 그렇습니다. 음, 그리고 이 게임 이런 거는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셨다가, 예, 어, 제가 한번 이야기할 때가 있을 겁니다. 예, 막 미친 듯이 그때쯤 되면, 어, 제가 제 방송을 듣고 추세가 어느 정도 맞고 하면 이제 그때 이제 이 제 방송을 듣는 우리 행복님들이 아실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그때 돼서 제가 가입을 받을 겁니다. 그때 가입받고 제가 우리 행복, 내 방송을 듣는 행복님들한테 한번, 예, 내 가치 인정을 받는 뭔가 하나를 제가 줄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뭐 충분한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, 어, 제 방송이 아이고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더라도, 예, 틈틈이 한번 오셔가지고 한 번씩 봐주십시오. 내 장담하는데 내가 이 찍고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다 날라갑니다. 근데 주식, 주식을 이렇게 한 번씩 넣어가지고 손해본 건 잘 없어요. 제가. 제가 이, 이쪽 이런 거 해도 얘기하는 계속 이것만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. 그죠? 이쪽으로. 다음, 이 카카오 이거 네이버 내가 이거 최고 삼십칠만 원까지 찍었는데 처음에 할 때 이게 삼십오만 원 가까이 간다고 얘기했었어요. 근데 네이버도, 어, 네이버가, 예, 다시 돌아갈 겁니다. 이게. 근데 이제 제가 말씀해 드렸지 않습니까? 어, 이제는 언택트에서 이제 비대면에서 대면으로 넘어가는 달이라고. 그래서, 어, 이 종목을 좀 체인지했다고 계속 제 앞에 걸 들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그죠? 예. 근데 뭐 똥딴지 같은 소리냐고 했는데, 예, 보십시오. 그래 될 겁니다. 나온다고요. 치료제, 백신도 나온다고요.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게 이거 보시고, 어, 여기서 지금 딱 보니까 이 케어랩스 하는 거 이것도 괜찮고요. 아, 동국 씨엔씨가 이게 만 원이 무너졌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. 이게 솔직하게. 예. 많이 좀 안타깝고, 어, 오늘 무너진 것 중에서 아주 크게 무너졌는데 가장 그 기본적인 어떤 선을 무너져야 되는, 되지 않아야 되는 것 때 무너졌다는 거는 그 종목은 빼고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후성은 생각보다 강해요. 후성도, 후성도 강하고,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, 포스코 케, 제가 보고 있는 게 지금 포스코 케미칼, 후성, 상아프론테크, 세종공업, 현대차, 기아차, 현대모비스, 그리고 삼성전자, 삼성전자 우, 영풍정밀, 에스케이텔레콤, 웅진싱크빅. 예, 요렇게. 그리고 지금부터 봐야 될 게 네패스 이제 주 모아야 돼요. 네패스. 네패스 주 모아야 됩니다, 이제. 예, 어, 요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상하게 내가 찍은 종목 다 날라갑니다. 이상하게. 예.
음. 예, 어디든 간에 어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예, 일이 일비할 필요 없습니다. 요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서 어느 순간 가보면, 예, 여우에 있습니다. 이런 장이 펼쳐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내가 관심 있고 연구 마야 공부 많이 하는 종목은 떨어질 때 조금 조금씩 매집 분할 매수 하시면 다들 수익이 나는 장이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오늘 장은 진짜 수고하셨고, 그 미순물 떨어지고 이제 또, 또 파란불 해가지고 떨어지면 분할 매수해 가서 이제 앞으로 상승 오는 장에 예, 수익을 극대화하자. 이 말씀 드리고 오늘 예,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편한 밤 보내시고, 예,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